명령어 강좌 하겠습니다. 새로운 world 만들기 가서요. cheat 키고 원을 보고 그냥 생성합니다. 평시하면 좋지만 평지는 이렇게 하고 명령어 짜는 게 더 낫겠죠. 여기서 여기서 겜모를 만드는 거의 사람들이 game mode 일로 하는데 하는데 원래는 게 모드 T C 이게 creative, S를 하면 서바이벌이 되고요. 그러면 자, 바뀌었다고 뜨죠? 봅시다. 이렇게 됩니다. 이렇게 이렇게 돼요. 그죠? 그 give 명령어를 모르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는 띄우고 띄우고 설명하기 어려운, 쓰기가 어려워. 데이터 저장하기 가장 어렵겠죠? 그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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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음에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 kill 있잖아요. Kill은 간단해요. 그냥 죽어요. Kill은 를 하고 재림 써도 되고 kill하면 자기가 죽어요. 스티브를 쓰면 어차피 똑같겠죠. 하지만 이렇게 서버에 풀고 하겠습니다. 서바이벌 풀고 빼고 전 서바이벌 풀었죠? 공 K I L L 치면은 죽죠. 이렇게 됩니다. 아, 그래 spawn point도 spawn point는 그렇게 안 될 게 없어. 그냥 spawn point 트 할 필요 없고 제 이름 써도 괜찮은데 그냥 이렇게 spawn point 하면 여기로 딱 지정돼요. 그럼 됐다고 뜨죠? 이게 오늘 명령어강좌고요. 그 다음에는 더 많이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지금 시간이 없어서 그래요. 빠용.